네, 노래 듣고 돌아왔습니다. 두 곡을 들어봤어요. 우리 캐롤의 절대 강자라고 할 수 있죠. 이천십 년대의 절대 강자 마이클 버블. 이름만 들어도 아주 버블버블. <laughs> 어, Cold December Night 음, 첫 번째 곡이었고요. 두 번째 곡은요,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라는 곡 이어서 들었습니다. 음색도 좋고 이, 어, 그 동영상을 들으면 또, 아, 보면 또 굉장히 박진감 넘치고 아주 구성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내 인생의 명작 김하준입니다. 이기고 싶다면 우리의 노력을 버텨줄 몸을 먼저 만드는 게 우선이다. 정신력은 체력이 없으면 금세 고갈되기 때문에 음, 정말 많이들 들어봤을 거예요. 아, 지금 별다른 이유도 없이 지치고 피곤하고 뭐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그럴 때는 공진단을 먹는 거, 너무 특정한 약을 <laughs> 먹는다. 어떤 특정한 약을 먹는 것보다 체력이 약해져서 그럽니다. 체력이 약해졌다는 거는 물론 약과 보약과 뭐 음식으로 충분히 또 어느 정도 그 보강할 수가 있겠지만 기초 체력이 우선 돼야 되겠죠. 어, 근력 운동도 하고 어, 제때 끼니 찾아 먹고 너무 음, 이제 튀긴 음식이나 밀가루는 조금 삼가고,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에는 이 신체적인 행동이든 정신적인 행동이든 그 에너지가 그 소비되겠죠. 이때 필요한 에너지는 의지력이라는 어떤 그 플러스 가산점이 되는 에너지가 또 작용을 한다고 하죠. 그래서 이 의지력, 노력이 신체적인 능력, 그러니까 체력과 아주 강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체력이 아주 좋은 사람들이요, 정신력도 더불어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아무리 정신력이 뭐 대단하다고 하더라도 체력이 고갈되면은 버틸 장사가 없을 겁니다. 우리가 뭐 독립운동하고 고문당하고 그, 그 정도의 어떤 뭐 벼랑 끝에 쓴 건 아니니까요. 몸이 피곤하면은요, 미리 세웠던 계획이나 또 해야 할 일이나 이런 것들이 음, 쉽게 미루게 되고 무기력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술 먹고 다음날 막 되게 피곤하고 힘들 때, 그때 중요한 약속들 어, 우리가 어떻게 그 선택적으로 취합하는지 생각해 보면 더 빠를 겁니다. 피로가 쌓이면은 뇌의 전달 물질이 바닥이 나고 이때부터는 뇌에서는 모든 상황에 필요한 능력이 저하되고 굉장히 수동적으로 행동하게 된다 그래요. 그래서 창의적이고 진취적이고 어떤 건강한 뇌가 담당하고 있는 발전적인 부분이 무기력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뇌의 기능을 활발히 하고 판단력을 높이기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정신력, 의지, 노력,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기초체력. 운동을 통해 체력을 높이는 것입니다. 인간의 체력은 이렇게 정신력과 같은 에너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몸이 지치면 마음도 쉽게 지치고 또 몸이 강해지면 마음도 함께 강해집니다. 그래서 음, 진짜 체력을 길러야 돼요. 정말 어, 나는 새해에 뭘 할 거야, 이거를 다짐할 거야, 이것보다 진짜 튼튼한 몸을 만들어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의지를 조금 더 외부 방화벽을 좀 세웠으면 어떨까요? 어, 진짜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꼭 체력을 길러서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아니죠. 지금도 뭐 일주일 남았으니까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외부 자극에 무너지지 않고 버티는 체력을 꼭 진짜로 한번 길러보자고요. 저도 동참하겠습니다. 자, 메리 크리스마스 두 곡을 선곡을 해보았는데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이죠. 네, 정말 좋은 곡들을 많이 선별했으니까요. 오늘 어, 좋은 곡 들으시면서 힐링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마이클 버블이 크리스마스 캐롤의 절대 강자라면 여자의 절대 강자가 있죠. 그런데 뭐 너무 매일 듣는 그런 곡은 선곡하지 않았으니까요. 자, 그웬 스테파니라는 여가수인데 아주 크리스마스 캐롤의 여왕이라고 할까요? <laughs> 네, 아까 황태자라고 했으니까 어, 황비, 네, 좋습니다. 어, 아주 유쾌하고 경쾌하고 음색도 아주 발랄하고 기분 좋게 만드는 그런 가수예요. You Make It Feel Like Christmas. 어, 피처링 블레이크 쉘턴과 함께 했는데요. 노래가 정말 아주 흥겹고 경쾌한 곡입니다. 이어서 같은 그웬 스테파니가 부르는 곡 Here This Christmas 두 곡 연속으로 듣고 돌아올게요. 네, 오늘 내 인생의 명작은요, Happy Holiday잖아요. 행복한 크리스마스에 맞춰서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캐럴, 어, 명곡들 또 앨범 소개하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먼저 소개해드릴 앨범, 음, 가수 그리고 이 냇 킹 콜로 아주 더 유명한 너새니얼 애덤스 콜스라는 흑인 가수예요. 천구백십구 년도 출생했고요. 안타깝게도 사십오 세 나이로 육십오 년도에 요절했습니다. 냇 킹 콜, 원래 이제 본명은 이제 좀 긴데 줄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흑인분들은 중간에 킹이 많이 들어가요. 네. <laughs> 빨간색과 금목걸이 좋아하시고요. 네.
어, 미국 가수인데 재즈 피아니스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주 부드럽고 감미로운 바리톤 음색의 소유자고 아주 잘생기셨어요. 동영상도. 이 밴드도 아주 크게 본인이 또 메인으로 유지를 했고 재즈 공연자였고요. 삼십 년 동안 미국에서 재즈와 그 음악계에, 연주계에 아주 큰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또 냇 킹 콜 쇼의 진행을 맡았어요. 그래서 최초의 국가적인 그 티비 버라이어티 쇼를 진행한 그 아프리카계 미국인이기도 한 그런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가수의 음반은 육십오 년도에 폐암으로 사망을 했는데 그 뒤로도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듣고 더 유명세가 널리 퍼져 나갔습니다. 아주 감미롭고 부드럽고 음색이 아주 굉장히 매력적인 냇 킹 콜, 그의 The Best of Christmas라는 앨범이 있어요. 그 앨범에 수록된 곡들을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냇 킹 콜 The Best of Christmas 앨범 듣고 돌아왔습니다. 굵은 바리톤의 저음과 천구백육십 년대 엘피 사운드, 아주 투박한 정겨움이 물씬 풍기는 아주 클래시컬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줬던 앨범으로 들어보았습니다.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음, 저는 일 부 순서 여기서 마치고요. 짧은 노래, 어쿠스틱 크리스마스 캐롤송 네 곡, 짧은 곡이에요. 이 분짜리, 뭐 이 분 삼십 초, 삼 분 이런 짧은 곡인데, 어, 아주 예, 독특하고 기분 좋고 살짝 몽환적인 <laughs> 네, 그런 곡 선곡을 해봤는데요. 이 곡 들으시고 저는 내 인생 명작 이 부로 어, 다시 감미로운 선율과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어, 이 부에서는 어, 우리가 크리스마스 선물, 어떤 선물 받았을 때 가장 기억이 났는지 그런 이야기 살짝 <laughs> 나눠볼까 합니다. 랄프 스탠리의 Christmas in the Air, 그 다음에 파리 러블리스, Oh Come All Ye Faithful, 그 다음에 웨이노나 Oh Holy Night, Pat Green Winter Wonderland 이어서 듣고요. 저는 돌아올게요. 네, 매주 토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진행되는 내 인생의 명작, 오늘 주제는요, 크리스마스 특집입니다. 감미로운 선율의 명음반을 소개하는 순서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크리스마스 선물 받은 것 중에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나십니까? <laughs> 성탄절 선물은 보통 양말 주머니에 먹고 싶은 과자나 장난감 이런 거 <laughs> 상상할 텐데 언제인지부터인지는 모르겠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아빠라는 사실, 그 다음에 옆집 산타 할아버지는 <laughs> 걔네 집 아빠라는 이 <laughs> 사실을 저는 꽤 빨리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한테는 그런 게 별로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런 판타지가 <laughs> 별로 없었으니까. 음, 저는 선물 기억에 남는 거 생각해 봤는데요. 예전에 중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가 선물해 주신 성자가 된 청소부라는 책이 있었어요. 그 책 표지도 지금 기억나고 그 재질까지도 <laughs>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근데 내용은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그 책 떠오르면 구십 년대 한국에서 맞이했던 그 성탄의 밤, 예, 같이 연상됩니다. 내용이 기억이 안, 이상하게 알맹이만 빼고 다 기억나요. 그 책을 읽었던 제 그 <laughs> 어수선했던 방의, 어, 가구들의 위치부터 또 예전 한국에서 맞이했던 그 책을 읽으면서 들었던 어, 라디오도 제 이문세의 별이 빛나는 밤에를 단 하루도 놓치지 않고 들었는데 갑자기 또 얘기가 새네요. 그 이경규 씨가 매주 토요일날 공개 방송에 나오셔서 정말 좌중들을 들었다 놨다 하셨습니다. 지금 뭐 이경규 씨는 뭐 코미디언, 뭐 개그계의 대부다, 뭐 버럭 왕자, 황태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진짜 숨만 쉬어도 웃겼던, 지금도 사실 웃기죠. 예, 시절이었는데 정말 너무너무 웃겼던. <laughs> 그리고 또 이문세 씨랑 호흡도 굉장히 잘 맞았어요. 예전에 약간 장동민 씨 느낌, 약간 장동민 씨보다 조금 더 방송에 적합한 그런, 그렇게 화내는 분들이요. 어, 두뇌 회전이 굉장히 빨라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주 외줄타기를. 그리고 예전에 한국에서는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개그맨들이 앨범들을 많이 냈죠. 심형래 씨, 네, 다들 아시죠? 흰 눈 사이로 달릴까 말까. <laughs> 이거는 죽, 죽을 때까지 잊어먹지 <laughs> 못할 것 같아요. 그러고 봤더니 제가 심형래 씨 세대군요. 우레메 뭐 이런 것도. 음, 김한국, 김미아 씨 순악질 여사 시리즈 그 캐럴도 기억나요. 근데 저 초등학교 때 그런 캐럴 나왔는데 제 친구들이 그것도 뭐 노래 따라 부르고 했던 기억도 나고, 근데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했는데 친구들처럼 막 열광적으로 그 팬이 됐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뭐 그 웸의 화이트 크리스마스라든가 뭐 오에스티, <laughs> 뭐 December 리차드 클레이더만 그 연주가, 또 Feliz Navidad 뭐 이런 거 있죠. 왠지 성탄에 어울리는 곡은 팝송이다, 이런 어린 시절부터 그 고정관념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뭐 음악이든 책이든 취향이죠. 뭐, 뭐 좋은 것도 아니고 자랑도 아니지만 저는 예, 뭐 십 대 시절과 지금 사십 대, 어, 삼십 년 넘게 그 취향은 안 바뀌는 것 같아요. 어, 에스에프, 무협, 공상, 과학 이런 거는 어릴 때부터 아주 어려워했고요. 뭐, 뭔 소린지도 모르겠는 거예요. 등장인물도 너무 많고 막 날라다니고 뭐 그러면 제 머리가 잘 이렇게 빨리 안 돌아갔던 <laughs> 기억이 나고, 저는 이렇게 극전개나 스토리가 사실적이거나 뭐 실화를 바탕으로 했거나 개연성이 충분하거나 제가 이렇게 이해가고 공감이 가면서 따라갈 수 있는 음악이나 노래, 영화, 책 이런 거를 많이 선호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제 또래 친구들이 무협지를 참 좋아했는데 영웅문이라는 무협지가 있었어요. 그 책을 모르면 대화에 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뭐 꽤 길어요. 몇십 권짜리인데 진짜 평생 국어책 한 번 안 읽는 애들도 그거를 그냥 등장인물이랑 뭐 화룡검, 그 다음에 뭐 그 박수권 이렇게 어떤 무술과 무예와 막 이런, 그다음 미인과 <laughs> 물론 하늘은 기본으로 날아다니고요. 중국 책이었는데, 근데 저는 정말 그 책을 나도 이제 인싸가 되고 싶어서 친구들 사이에서 끼-, 끼려고 독한 마음 먹고 읽었는데도 진짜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이상은 안 나가는 거예요. 정말 신기하게도 어, 이게 좀 제가 그쪽 에너지와 디엔에이가 정말 없다는 생각도 어, 듭니다. 대신에 뭐 저는 그때 친구들이 영웅문을 볼 때 뭐 빨강머리 앤, 폭풍의 언덕, 제인 에어 뭐 이런 거, 어, 그 오만과 편견도 그때 봤던 <laughs> 기억이 나네요. 어, 그런 류의 책들을 더 좋아했었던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음, 그때 그 친구들, 지금 이 무협에 이 하늘을 붕붕 날아다니던 그 친구들이 지금 또 가장이 돼서 무거운 어깨에 또 이 열심히 살고 있겠죠. 네. 자, 음, 제가 그때 당시에 청소년 시기에 가장 좋아했던 한국 가수가 부른 캐럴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 가수의 캐럴도 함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선곡을 해보았습니다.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애즈원이라는, 음, 정말 정말 훌륭한 가창력과, 어, 탤런트가 있, 있던 그 두 명의, 어, 여자 가수인데, 어, 반짝하고 나와서 반짝하고 사라졌던, 그리고 아마 미국 교포 출신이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드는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 이 두 명의 가수가 히트곡도 뭐 좀 냈는데 그 히트곡만큼이나 이 크리스마스 캐롤 앨범곡이 적어도 제 기준으로는 가장 역대급이 아닌가, 한국 가수가. 물론 그 이후에 정말 좋은 앨범들이 많이 나왔지만 제 멈춰져 버린 기억에 의하면 한국에서 떠난 이후에 자, 애즈원의 부르는 크리스마스 캐롤 앨범 함께 듣고 돌아올게요. 네, 애즈원이 부르는 크리스마스 캐롤 앨범 듣고 돌아왔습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캐럴 앨범은요. 음, 우선 크리스마스 캐롤의 황금기라고 할 수 있는 각자 취향과 기준은 다르겠지만 또 일부 특정 분들은 구십 년대를 얘기합니다. 음, 그 중에서도 디즈니 영화의 황금기이기도 했죠. 디즈니 하면 물론 지금은 의미가 조금 퇴색되어 또 상업성과 또 어떤 그 아주 어린이만을 위한 것들이 아닌 영화도 나오긴 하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디즈니는 네, 디즈니랜드도 있지만 어린이들의 꿈과 희망 그리고 가족과 함께하는 그 행복의 상징이었죠. 또 디즈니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크리스마스 아닙니까? 그 찬란한 황금기 구십 년대 그리고 그 중에서도 그 황금기를 이끌었던 디즈니 영화 속에 삽입돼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구십 년대 디즈니 크리스마스 캐롤을 여러분과 함께 소개할까 하는데요. 자, 그럼 귀 쫑긋 행복한 설레임 느낄 준비 되셨나요? 디즈니 크리스마스 캐롤 함께 듣겠습니다. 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 토요일입니다. 마음껏 행복하고 설레어도 되는 날. 정말 신기하죠? 크리스마스 날 방송 같이 또 이렇게 하니까. 저는 내 인생의 명작 김하준이었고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스페셜 아름다운 명반 앨범 감미롭고 행복한 노래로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매주 토요일 저녁 다섯 시에 시작하는 좋은 책과 좋은 음악이 있는 곳, 내 인생의 명작은 다음 주에도 어김없이 오후 다섯 시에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김하준이었고요. 끝까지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들으시는 곡은 디즈니 크리스마스 캐롤 어, 이어서 듣고 계시고요.
Better watch out, better not cry, you better not pout, I am telling you why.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Santa Claus is coming.
W W R U, Jersey City, New York, sixteen sixty A M, W W R U.
바른 방송 좋은 방송 K라디오가 일곱 시를 알려드립니다.